자, 2016년 9월 문제네. 자, 문제가 무슨 얘기냐면 이렇게 원이 하나 있는데 x제곱 더하기 y제곱은 2야. 반지름이 루트 2란 얘기지. 자, 루트 2. 그러니까 반지름이 루트 2고 이거 좌표가 2래. 그럼 잘 생각해봐. 여기서 이렇게 수선의 발 내렸을 때 이 길이가 루트 2가 되는 거야. 왜? 반지름이니까. 근데 얘가 2면은 루트 2, 2, 이게 몇이야? 루트 2. 이거 무슨 삼각형? 직각이등변이야. 그래서 얘 기울기 몇이 되는 거야? 마이너스 1. 얘 기울기는 몇? 1이 되겠지. 맞아? 자, 그 다음에 그럼 뭐 요거는 지워버리고 어쨌든 요거 한 이유가 뭐다? 못 찾기 위해서 이거의 기울기가 마이너스 1이라는 걸 한번 찾아본 거야. 자, 그럼 이렇게 할게. 그럼 당연히 요거 좌표도 뭐겠어? 똑같이 2,0이겠지. 사실 이 정도는 금방 보여야 돼. 이게 루트 2고 2다. 그럼 바로 아, 직각이등변이기 때문에 2,0, 미안, 0,2 이 정도는 바로 보여야 될 것 같아. 자, 마저 봅시다. 문제에서 S1, S2, S3가 무슨 수열이라 그랬어? 등차 수열이라 그랬어. 그러면 이렇게 되는 거야. S2는 등차 중항인데 두 개의 합이 S3와 같고 S2의 두 배가 S1과 S3와도 같이. 근데 S3 여기다 집어넣어봐. 그럼 어떤 결론 나와? 2S1 더하기 S2가 2S2니까 S2는 2S1이다. 그러면 S3 뭐겠어? S1과 2S1 더한 게 S3니까 S3는 3S1 뭐 이 정도 나오겠어. 그래서 만약 등차수열이 있는데 앞에 두 항의 합이 얘와 같다 그러면 실제로 이 비율은 1대2 대 3이야. 근데 뭐 그걸 외운다기보다는 그냥 나올 때마다 이렇게 찾아보면 금방 나와. 여하튼 이 문제에서 포인트는 그래서 S1 대 S2 비율이 몇 대 몇이다? 1대 2라는 게 중요해. 자, 그러면 S1과 S2를 볼게. 넓이로 구하는 방법은 다양한데 이 길이와 이 길이가 1대 2라고 생각할 수도 있겠지. 왜? 높이가 어떠니까? 동일하니까. 하지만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어. S1 넓이, S2 넓이 얘를 각각 밑변이라고 놓으면 이 길이와 이 길이 비가 몇 대 몇이다? 1대2가 되겠지. 왜? 밑변이 동일한 상태에서 높이 비가 1대2가 돼야지 넓이 비도 1대2가 될 거 아니야. 그러면 요 좌표가 있는데 이 좌표에서 이게 L이면 얜 2L이라서 L, 2L이 되겠지. 미안, 좀 겹쳐 보이네. 그러면 사실 지우고 하지 않으면 이미 답이 나와서 그래. 그럼 K는 몇이야? L분의 2L이니까 그냥 바로 몇? 2가 나오지.